안녕하십니까, 그린환타입니다. 오늘은 센서티브라는 카드의 개수를 맞추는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의 개수를 맞추는 마술입니다.
먼저 카드를 적당히 떼어냅니다. 그리고 떼어낸 카드만큼의 카드를 어느 정도 한 뭉치 떼어내어 보겠습니다. 자, 무게도 재어보고 눈으로 눈대중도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한 장씩 빼가면서 양쪽의 카드 덱을 개수를 맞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카드를 뺀 후 개수가 맞는지 이제 적당히 맞춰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카드 개수를 세어봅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쭉 카드의 개수를 셉니다. 카드의 개수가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맞는지 끝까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쭉 세어봅니다. 두 개의 카드덱 카드가 똑같은 개수로 세어집니다. 카드의 개수를 맞추는 센서티브한 마술이었습니다. 동전을 이용한 마술입니다. 네 개의 은색 동전이 있습니다. 동전을 하나, 하나, 하나 세 개를 내리고 하나를 잡고 슝 던지는 신용을 합니다. 동전 하나가 떨어집니다. 동전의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반지가 있습니다. 반지의 색깔이 어느 순간 바뀝니다. 반지의 색깔이 바뀌는 마술. 해법은 한쪽 면에 반지를 검정색 사이피아로 칠합니다. 손가락을 구부리면 반대편 면의 반지가 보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
손가락을 구부리면 반대쪽 면에 반지가 보입니다. 동전을 툭툭 손바닥에 치워봅니다. 동전은 어느새 또 다른 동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린환타였습니다.